다니엘 6장 16절에서 28절입니다. 키워드는 사자굴에서 나온 다니엘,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 소망을 가진 백성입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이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다리오 왕은 정해진 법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습니다. 16절을 보면 다리오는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을 바랐습니다. 사자굴은 돌을 굴려 입구가 막힙니다. 왕은 자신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굴의 어귀를 봉합니다. 왕은 괴로워서 밤이 새도록 금식했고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갔습니다. 다니엘을 불렀습니다. 너의 하나님이 구원하셨느냐? 놀랍게 굴 안에서 다니엘의 말이 들립니다. 나의 하나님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나의 무죄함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 명하여 다니엘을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참소한 자들과 그 가족들을 다 사자굴에 던져 넣었습니다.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를 물어 뼈까지도 부서뜨렸습니다. 다리오는 온 나라로 조서를 내립니다. 느부갓네살 때가 떠오릅니다. 그때와 같이 하나님이 경외할 분이시며 살아계시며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며 그의 나라와 권세가 무궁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얼마든지 구원하시는 분으로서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내신 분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은 다니엘서 전반부의 끝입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역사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를 형통하게 하신다는 교훈을 줍니다. 물론 꼭 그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니엘 때 다니엘에게 적합한 방식으로 또 당시 하나님 백성에게 적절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땐 우리에게 적절한 방식으로 일하실 것입니다. 사자굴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셨고 그를 결국 밖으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의 대적들이 도리어 그 굴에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구원과 심판도 그리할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 구원을 확실하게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모든 악과 권세는 이 세상에서 멸해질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소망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다니엘이 들어간 사자굴과 유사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은 진정 죽으셨고 무덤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무덤은 돌로 입구가 막히고 봉해졌습니다. 그 순간까지 적들은 쾌재를 부르며 승리했다고 착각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과 그 제자들에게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리오의 고관들과 귀족들이 그랬듯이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봉한 무덤을 열고 나오셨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에 대해 죽은 자이며 부활의 날을 소망하며 삽니다. 구원의 완성이 있을 날 우리는 다니엘과 같이 고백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도 함께 엎드릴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하라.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라. 하나님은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신 이로써 우리를 구원하셨음이라. 우리는 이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은 소망을 주는 책입니다. 신자들을 격려하고 응원하며 힘써 믿음으로 전진하게 합니다. 그 끝에 하나님의 구원이 있음을 거듭 말하며 소망 가운데 살도록 힘을 줍니다.
요한계시록 7장을 보면 흰 옷을 입은 자들이 나옵니다. 7장 14절을 보면 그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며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희어진 자들입니다. 그리고 17절을 보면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그들의 모든 눈물을 씻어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을 소망의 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자는 큰 환난을 거칠 것입니다. 많은 눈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 모든 눈물을 씻으실 날이 올 것입니다. 그 소망을 가진 자들은 주어진 오늘을 힘써 삽니다. 그에 걸맞는 사람으로 거룩하게 살고 소망의 날을 바라보며 인내합니다. 주님이 그 모든 수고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그날의 소망 때문에 우리의 오늘이 달라질 것입니다. 만기가 되면 큰 보상을 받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기 때 받을 보상이 크면 클수록 그 소망 때문에 하루하루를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의 소망은 오늘을 견디게 하는 힘이며 그날의 칭찬과 상은 오늘 기쁘게 살 수 있는 원동력인 것입니다. 오늘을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시작된 구원이 목적지에 이를 것을, 모든 죄악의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사라질 것을 믿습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소망을 가진 자들로 오늘을 살기 원합니다. 소망이 있는 자들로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